제가 교수님 뭐부터 배워야 될지.
내가 볼 때 일단 그게 없어. 진짜 재미없는 얘기긴 한데 저거는 해가 뜨나 달이 뜨나 죽으나 사나 그거야. 왼손 생산.
아, 왼생이 안 된다.
박사장이 왼생이 안 돼. 이거 왼생은 그냥 기본이야, 기본.
아, 예.
숨 쉬는 거야, 숨 쉬는 거. 해철이 몇 번부터 쓰나?
저 4, 5, 6, 7 씁니다, 교수님.
이제동 형님이랑 똑같네.
어? 아, 제가 8번은 너무 멀어가지고.
7까지 밖에 안 쓴다고? 안 돼. 이거 0번까지 써야 돼.
예?
좀 힘들어도 버려서 드려야 된다고.
0번가.
여기서 잠깐 스타에 대해 잘 모르는 삶의 낙지분들께 설명하자면 스타에서 가장 중요시되는 유닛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유닛을 빠르게 생산할 수 있게 해주는 건물 넘버링이 필수인데 키보드 단축키를 이용해 보다 빠르게 유닛을 생산할 수 있는 중요한 기술이다.
나머지는 화면 지정으로 좀 하면 안 돼.
화면 지정을 연습할 바에 그 노력을 넘버링 연습한 데 쓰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긴 하지. 혹시 뭐 주차할 생각인가?
아, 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뭔 주차입니까? 스타판 이제 주차 논란 생기 망합니다, 진짜로. 예. 교수님 혹시 몇 번까지 생산?
나는 0번까지 쓰지.
와, 진짜요, 교수님?
아니 무조건 0번이지. 0번까지 안 쓰면 게임 못해.
제동 형님은 왜 저 7번까지 쓰는데?
네가 이제동이야? 뭐 JD 형님을 거론하고 있어 감히.
아니, 교수님은 0번 생산 하신다길래. 교수님 하는 거 제가 보고 배울 수 있을까요, 교수님? 단판으로 스폰방 100개 제가 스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떠세요?
아 보여줄 수 있고 말고.
교수님 누구랑 혹시 하시나?
아 누가 있을까나. 아 근데 좀 강의를 하면서 보여주려면 조금 낮은 티어도 괜찮은데.
그럼 낮은 티어 잡으시려고 지금.
웃어?
죄송합니다.
염석대의 빛과 소금 성진이 형이랑 한번 해보자. 이 형 좀 단가 높으니까 200개 갈게.
제 돈 아닌가요?
아이 그럼. 왜 문제 있나?
아, 이기면 되니까 교수님 인정?
내가 교수다.
네네네.
교수는 이런 사람이다 라는 걸 좀 한 판 보여줄게.
한번 보여주세요. 그러면은 저 디코 끄고 방송으로 보고 있겠습니다.
한 번 보여줄게.
교수님이 강의하면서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, 감사합니다, 교수님. 예.
200개의 무게만큼 경기를 보여드릴게요. 아 근데 이것도 뭐 강의는 한번 하긴 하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지금 제가 여기 제 티어에서 쓰는 빌드는 박사장은 못 써요. 그냥 이런 게임이 있다. 게임을 이 정도로 한다. 너의 교수가 바로 이런 사람이다. 이 10세야. 자, 빌드는 12합 출발. 200원 될 즈음에 앞마당 나가면은 12합 타이밍 맞춰집니다. 도착하면 바로 300원. 뭔 말할? 세 번째 드론으로 정찰. 드론 한 마리 더 찍어요. 쌌냐? 박사장 쌌어?
아, 뭐 자꾸 쌌다고?
아니, 아니.
제발.
아니, 어?
지금 저 타이밍에 마린 오는 거는 8barrack이에요.
이 형 800원?
8barrack. 서플보다 barrack 먼저 짓는 거.
아, 그러면 어떻게 하죠?
이건 이렇게 드론이 나와서 막아줘야 돼요.
막을 수는 있죠.
컨 싸움이긴 해요.
아,
그러니까 저거 지금 spawning pool이 지어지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요.
네, 그걸 드론으로 시간을 버는 거군요.
그쵸, 그쵸.
자, 이게 벙커도 못 짓게끔 좀 막아줘야 되는데. 저 잡으면 그래도?
뭐야?
잡았고. 이게 드론이 조금 많이 살았으면 괜찮았을 텐데.
이거 아니 이거 제 스폰 200개인데 이따구로.
이렇게 되면은 또 교육이 안 되지.
와, 제사 스포를 받아서 해?
<laughs> 아니
와.
일단 막기는 막았습니다, 이거는.
막기는 막았어요? 아.
예. 그러니까 벙커에 마린이 저렇게 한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이겼다, 이거. 잠깐만.
와, 컨트롤 뭐야?
이렇게 미리 생각하고 있는 것과 안 하고 있는 건 차이 큽니다. 이렇게. 뭔 말해? 네가 알아들었으면 7태가 아니겠지. 그냥 봐. 한 번 더.
유야.
조졌다.
배틀 사냥.
난강이가 설명 중이니까 닥치고 해.
졌다.
아, 씨발.
아니
아, 배들이 어디 있었어?
vessel이 어디서 저게 말이 안 되는 게, vessel 저거는 봤는데 당연히 상대도 vessel 뻔한 곳에 안 두겠죠.
<laughs> 아까 봤잖아요 아까.
이렇게 하면 안 돼요.
이거는 그냥 꼬장 부리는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게임은 끝났는데 이런 걸 보고 이제 그런 얘기 하죠. 게임도 못 잡고 GG 타이밍도 못 잡는다.
어떤 얘기요? <laughs>
저기도 깨졌네.
미멀도 깨졌. <laughs>
아니, 이 게임 처음부터 보여줄 게임 아니야.
상대가 다른 거였어.
왜냐면 8배럭 시작이라 가지고.
맞아, 맞아. 이거는 논외, 논외.
보여줄 게임이 아니야, 이거는. 보고 배울 건 없겠지만은.
그냥 눈호강 한번 시켜드린 거죠. 나중에 잘해지면 이런 게임도 할 수 있다.
잠깐, 박사장.
아, 예, 예.
200개.
저기 교수님. <laughs> 아니 이게 어떻게 돼?
무슨 일인가?
혹시 제가 교수님 절대 의심 안 하고 혹시 난강 교수님 혹시 한번 제가 100개 스폰 해줄 테니까. <laughs> 아니 교수님 혹시 100개 스폰 단판만 혹시 같은 티어에서.
아니, 그럼 박사장 학생 설마 이기는 게임을 원하는 거야?
아니 이기는 게 원하는 게 이 같은 티어에서라도 약간 좀 그래도 좀 강의를 할 수 있는 이게
아니, 이거 스폰 말고 그거 하자. 내가 오페골을 해줄게.
뭐예요? 아
그거 강의를 해주는 게 더 좋지 않나?
아니, 아니, 박사장 학생 혹시 이기는 게임 원하는 건가?
그쵸 그쵸 교수님 500골. <laughs> 아니 이기는, 아 그래도 이기면서 뭔가 해줘야 교수님 멋있죠.
아니, 그걸 원했으면 내가 이 진득이 했지.
아 그래요?
뭔 말인지 알아?
아 예 알겠습니다. 아 교수님 아
아니, 나는 이기는 걸 원하는지 차마 몰랐네, 나는.
맞지, 맞지, 맞지.
아, 그걸 알았으면 진즉에 그 이기는 게 되지.
처음부터 얘기를 했어야지.
그리고 처음에 하기 전에 얘기를 해야지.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난강이한테 그거 보여줄게.
<laughs>
제가 오페골 하겠습니다. 오페골.
오케이, 오케이.
그럼 제가 방송 끄고 허유 교수님 걸로 보고 있겠습니다. 허유 교수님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예, 예.
허 교수님.
왜 와?
좀 추하긴 추하네요.
<laughs>
아, 초교수 미안한데 이 판은 이길게. 다 가리고 쓰레기고 다 내놓고 방송한다 이거.
아니 <laughs> 말수가 줄었.
찰싹 찰싹 찰싹
찰싹 이런 거 말고 <laughs> 아니 씨.
찰싹 찰싹 하면 딜 더 들어가요. 롤 해봐서 알지? 터렛 한 정도 깨주고. 자, 이번에 골리앗이 좀 많이 대기 중이었어가지고 무리 안 하고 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뮤탈 많았지? 이게 뮤탈 이렇게 많았지? 이 피 다 깎여있잖아. 이러면 손해야. 이러면 손해긴 한데 괜찮아. 이 정도 나쁘지 않아. 이 정도로 손해를 봐도 일꾼을 잡아주면은 메카닉 물량 안 나온다는 거. 이해했어?
이해를 씨발 할 수 있게 말해야지. 병신 같은.
뮤탈을 뽑다 보면은 미네랄을 무조건 남아. 그거 다 드론으로 돌리고 hatchery를 돌리는 거야 계속.
문제 없습니다. 뭐랄까요? 예? 문제 없습니다.
자꾸 테란은 이럴 때 vulture랑 드론이랑 자꾸 바꿔줄 거야. 마인만 다 심고 vulture 드론 자꾸 바꿔주려고 이런 행위가 나오는데, 이럴 걸 대비해서 burrow up을 미리 뿅 해두면은 드론이 안 털립니다. 너무 쉽죠? 이거 못 따라해? 너는 억타야. 이거 못 따라해? 너는 억타야. 뭔 말인지 알겠어? 이걸 못 따라하겠다. 선생님 너무 어려워. 이거 못 따라하겠어요. 족가세요. 너는 억타예요. 그러면.
올라온다. 골리앗 진출한다.
자, hatchery를 9번까지. 자, 메카닉 상대할 때 중요한 점.
아 이러면서 후속 끊는 거구나.
추가 병력을 끊어줘야 된다. 이렇게 추가 병력.
아 이러면서 후속 끊는 거구나.
추가로 더 이상 병력이 못 오게 만드는 건 기본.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. 아, 제발. 한 번만. 나와.
어? 어?
035 빌딩.
<laughs>
일어나고!
이겨.
이런 식으로. 오케이, 이런 식으로.
아, 역시 허 교수님. 아,
허교수 지휘 타이밍이 너무 좋네.
물량 너무 많은데?
잠깐만, 왜 웃는 소리가 들리지? 박사장 학생?
아, 네, 교수님.
어떤가? 좀 봤는데 어떤가?
빌드업 너무 좋은데요?
천왕학 교수가 잘해가지고 업테란 이런 걸 구사했는데 최소한 5tier까지는 절대 저런 거 못해.
예. 아, 절대 저런 거 못해요?
아, 맞죠,
아.
그래서 뮤탈에 무조건 죽게 돼 있어.
맞죠, 맞죠.
아.
베슬의 업테란까지 035까지 절대 안 나와.
교수님 질문 하나 해도 됩니까?
아, 당연하지.
혹시 누구를 이기나요?
어?
아니, 근데 누구를 이기나 궁금해가지고.
아니, 뭐 이길 수 있으면 뭐 이길 수 있는 사람 많지.
아니, 계속 지셔가지고 제가.
방금 이겼잖아.
방금 허 교수님이 이겼잖아요.
맞아. 이겼군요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착각해서 테란이 허 교수님인 줄 알고.
왜냐면은 테란 일꾼 다 털려가지고 더 이상 병력이 안 나와서 결국 때 내가 이겨.
어, 맞아, 맞아. 일꾼 한 마리도 없었어, 나.
아, 이게 그 교수님이 뭔가 설명을 해주시면서 하는 게 아니라 찰싹찰싹 하면 세죠. 이거밖에 오늘 지금 강의에 집중이 안 되거든요.
아, 무슨 근데 이게 같은 티어랑 게임하면서 강의하면서 하는 게 거의 불가능이야.
아, 예.
아마 그 김민철, 김명훈 형님도 장윤철이랑 상대하면서 강의하면서 어떻게 해?
아, 그래요? 아, 그러죠?
같은 티어면은 강의가 힘들지 솔직히 사실상.
제 맞춤 강의 혹시 보여줄 수 있나요? 제가 진짜 너무 고티어 싸움이라 이거는 뭐 못하겠 것 같고.
아니면은 뭐 박사장 학생이 뒷감당이 가능하다면은 박사장한테 아무 역힘 찾아가가지고 스폰한다 해놓고 박사장의 학생이 하는 척하고 내가 하면 되지.
예, 예.
내가 하고 박사장 학생 구경하면 돼. 뭔 말인지 알지? 뒷감당만 박사장 학생이 해주면 돼. 그러면 엄청난 강의가 되지. 맞잖아.
아니, 아, 이거.
2단계 수수.